주께로 나아갑니다. 내 모습 이대로 갑니다. 내 몸이 성치 않아도 목소리 나오지 않아도 내 의지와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내 눈을 들어봅니다. 내 주만 바라봅니다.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 인해 나 주를 찬양하지 않을 수 없네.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네. 나 결코 이 노래를 멈출 수 없네. 주께로 나아갑니다. 내 모습 이대로 갑니다. 내 몸이 성치 않아도 목소리 나오지 않아도 내 의지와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내 눈을 봅니다. 내 주만 바라봅니다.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 인해 나 주를 찬양하지 않을 수 없네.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네. 나 결코 이 노래를 멈출 수 없네. I worship you, I worship you, I worship you, Lord. I worship you, I worship you, I worship you, Lord. I worship you, I worship you, I worship you, Lord. I worship you, I worship you, I worship you, Lord. I worship you, I worship you, I worship you, Lord. I worship you, I worship you, I worship you, Lord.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 인해 나 주를 찬양하지 않을 수 없네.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네. 나 결코 이 노래를 멈출 수 없네.
시편 칠십칠 편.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셀라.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셀라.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저 옛날 빛나는 예배자들의 영감 어린 기도와 찬양을 시와 노래로 승화시켜 기록한 시편. 성경 속 빛나는 예술 작품과도 같은 시편을 나의 것으로 내면화할 때 그 감동은 더욱 특별해집니다. 아삽과 그의 후손들의 비탄시 시편 칠십칠 편은 오늘날 다양한 인생의 어려움에 직면한 자들이 자신의 것으로 내면화할 수 있는 매우 일반적인 어조로 우리의 기도를 돕습니다. 먼저 시의 시작구인 일 절부터 삼 절에서 시인은 무슨 연유인지 밝히진 않지만 매우 깊은 고난에 처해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 고난이 얼마나 고난지 그는 하나님을 떠올리고는 힘과 용기를 얻어 다시 일어서는 것이 아니라 무기력과 우울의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불안과 근심으로 마음이 상했다는 시인의 고백은 곧 하나님께 실망하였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내 음성으로, 내 음성으로라는 외침으로 하나님께 매달리는 그의 모습은 참으로 인상적입니다. 시인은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자신이 왜 그토록 불안해하고 근심하고 있는지 고백합니다. 잠 못 이루는 불면의 기나긴 밤, 그는 고난으로 인한 낙심과 두려움 가운데 몸부림치며 그 근본 원인을 바로 하나님의 부재에서 찾습니다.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하지만 밤이 깊어질수록 시인의 기도도 깊어집니다. 마치 다시 아름답게 울리기 위해 조율되는 악기처럼 그의 기도는 조금씩 조금씩 진리의 주파수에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는 나의 잘못이라는 인식적 전환과 함께 터져나오기 시작한 그의 찬양은 비록 원망과 의심 가득 뒤섞인 마음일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삶을 성찰하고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얻게 된 믿음의 결실이었습니다. 시인의 이 묵상과 기억은 인생의 주권, 삶의 희노애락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깨달은 자의 거룩한 행동이었습니다. 과거에서 과거로 거슬러 오르던 그의 거룩한 기억의 여정은 하나님의 놀라운 성업에 이르러 비로소 멈춥니다. 먼 옛날 구원의 팔로 이스라엘을 안고 절망의 바다를 뛰어넘으신 하나님, 포로된 그들을 속량하사 회복과 자유와 번영의 은혜를 주신 기이하신 하나님을 시인은 바로 오늘 기억해야 할 기억이자 영원히 기억해야 할 기억으로 삼습니다. 직접적 경험이 아님에도 성경 속 하나님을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또 지난날의 기억을 영원한 기념으로 내면화하는 시인. 비록 시의 어느 부분에도 그의 고난이 해결되었다는 언급은 없지만 위대하신 하나님께 고정된 시의 열린 결말은 오히려 더 큰 기대와 소망을 주며 예배자들의 풍성한 찬양을 불러 일으킵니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코람데오로 살아간 아삽과 그의 후손들의 기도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말씀이 되었고 영원한 천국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 그의 성업을 기억하고 그의 성호를 찬양하는 시편 칠십칠 편은 말씀을 내면화하며 그리스도를 본받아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맞을 아침, 그 영광스런 아침의 노래로 우리를 인도해 줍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주는 만유의 구주 부활하신 온 땅이여 찬양하세. 성부 성자와 성령 주는 만유의 구주 부활하신 우리와 온 땅이여 찬양하세. 성부 성자와 성령. 예수 우리 구원자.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주는 만유의 구주 부활하신 우리와 온 땅이여 찬양하세. 성부 성자와 성령 주는 만유의 구주 부활하신 우리와 온 땅이여 찬양하세. 성부 성자와 성령 온 땅이여 찬양하세. 성부 성자와 성령.